네, 각급 학교의 보건선생님들하고 특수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그 보조인력에 대한 접종은 사월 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선생님들하고 유치원 선생님 그리고 어, 초등학교의 돌봄 인력에 대해서는 당초에 유월 달에 우리가 접종을 하려고 했는데 어, 보건당국하고 협의해서 오월부터 접종을 할 예정으로 저희들이 당겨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아직 논의 단계에 있긴 합니다만은 고등학교 학생들하고 선생님들 그리고 엔수생에 대한 접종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방역당국하고 협의를 해서 어, 가급적 여름방학을 이용해서 접종을 하려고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들을 제외한 이제 나머지 선생님들이 남게 되는데요. 이분들은 삼 분기 안에 접종이 이제 시작될 예정인데 삼 분기 중에서도 좀 더 삼 분기 초에 접종할 수 있도록 저희가 협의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은 코로나를 멈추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아이들은 예방접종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하루 종일 생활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접종을 앞당겨 시행을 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어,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이 좀 더 어, 솔선수범해서 모두 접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시행되는 보건교사와 특수교사 그리고 이제 이런 관련 업무를 도와주시는 분들에 대한 접종은 해당 학교가 있는 관할 보건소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게 됩니다. 어, 방역당국으로부터 연락을 받으셨을 텐데요. 연락을 받게 되면 동의하는 분들에게만 연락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연락을 받고 보건소와 협의해서 접종 일정을 어, 확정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예방접종을 하는 선생님들에 따라서는 예방접종 기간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건선생님이나 어, 특수학교 선생님들의 경우는 보건소에 방문해서 보건소에서 예방접종을 하게 되지만 나중에 유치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선생님들이나 또는 어, 돌봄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위탁기관, 즉 병원에 가서 예방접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때마다 조금씩 그, 어, 접종하는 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충분하게 숙지하고 해당 기관에 가셔서 어, 접종을 하시면 됩니다. 예방접종을 하게 되는 학교에서는 어, 먼저 해당 보건소하고 협의를 해서 접종 일자를 조정을 해야 됩니다. 예방접종할 수 있는 날짜가 정해지면 학교에서는 그 날짜를 토대로 해서 어, 계획을 수립해서 학사 일정을 변경을 해야 되고 변경된 학사 일정을 학부모님들에게 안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예방접종을 하기 전에 보건당국으로부터 개인별로, 어, 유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접종 당일날, 어, 접종하러 가면 선생님이 예진을 하게 되는데요. 개인별로 건강 상태를 묻고, 어, 혹시나, 어, 알레르기 반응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태에 대해서 선생님들에게 이제 예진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히 그 상황에서도 마스크 착용이라든지 개인 간 거리두기, 기본적인 방역수칙은 항상 철저하게 지켜주시면 됩니다. 정부에서는 안전한 백신 접종을 위해서, 어, 백신 접종에 참여하는 분들에 대한 휴가 시행 방안을 마련하였고, 교육부에서도 관련해서 복무 지침을, 어, 삼월 삼십일일 날 시도교육청을 통해서 학교에 안내한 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접종 당일에는 접종에 필요한 시간만큼 공과 처리가 가능하고요. 어, 만약에 그 뒷날 이상 반응이 일어나서 휴가가 필요한 경우에는 병가를 부여해서 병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세부적인 사항은 학교 현장에 안내된 내용에 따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들이 이제 접종을 하게 되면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발열이 일어나거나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접종 후 지속적인 몸 상태를 관찰해야 합니다. 예방접종이 이루어진 후에는, 어, 예방접종을 실시한 그곳에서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어, 머물러 있으면서 알레르기 반응이나 이 아나필락시스 등이 나타나는지 관찰하게 됩니다. 만약에 귀가한 후에 이상 반응이 발생한 경우에는 방역당국의 문자 알림 응답을 통해서 신고하여 주시고 안내에 따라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접종을 완료하시면 바로 옆에서 이제 전산으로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접종 기록이 등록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하신 경우에 예방접종 내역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